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원장의 부동산 경매티비입니다. 이번 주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지난주와 동일한 시세 대비 낮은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전원주택은 경매 최저가 일억 오천만 원의 경매 진행 중이며 대출 이용 시 오천만 원대 취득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인천 강화군에 위치한 이 주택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인구감소지역으로 지정되어 주택수에 산입되지 않는 장점이 있으며 향후 고속도로 개통에 있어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지난주 설명드린 전원주택보다 가격이 낮으며 수도권 빌라 가격보다 싼 전원주택입니다. 시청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며 최원장의 부동산 경매티비 출발합니다. 경매 사건번호 이공이삼 타경 일이사사일 경매 사건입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소재지 인천 강화군 강화읍 용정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이십구 평, 토지의 면적은 팔십오 평입니다. 감정가 이억 이천백삼십사만 사천오백칠십 원에 감정평가됐고 현재 최저가 칠십 퍼센트인 일억 오천사백구십사만 일천 원에 경매 진행 중인 사건입니다. 경매 입찰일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 열 시에 인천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건물 준공연도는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약 팔 년차 건물로 보시면 되고요. 일, 이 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입니다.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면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근저당이 설정되었고 이 근저당을 포함해서 이후에 모든 권리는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등기상 인수할 권리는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부동산 현황 및 점유관계 조사서를 보면 이해관계인을 만날 수 없어 상세한 점유 및 임대차 관계는 알 수 없으나 전입세대 열람 결과 소유자 외 전입세대 없음으로 기재됐기 때문에 현재 소유자가 점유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상단 사진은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 전면부 사진이고 하단은 전원주택 진입도로 사진입니다. 이 상단 사진을 보면 전원주택 관리는 잘 돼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건물 자체도 양호하고 하단 도로는, 어, 진입도로를 보면 진입도로가 그렇게 좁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도면은 개방도입니다. 일 층을 보면 주방, 거실, 방, 화장실, 다용도실이 있고 이 층은 방 세 개, 그 다음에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 이 층 단독주택의 총 방 개수는 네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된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 주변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부동산에 매물 나온 부분을 캡처한 화면입니다. 어, 가운데 표시된 부분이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이고요. 상단 일 번, 어, 매물로 나온 전원주택을 확인해 보면, 어, 건물의 면적은 백이 제곱, 토지의 면적은 삼백칠십이 제곱인데 현재 매매가는 사억 오천만 원에 매매 나와 있고요. 하단 이 번에 위치한 전원주택은 건물의 면적은 칠십구 제곱, 토지의 면적은 사백 제곱에서 삼억 사천의 매매가 나와 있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아, 경매로 나온 이 전원주택은 경매 최저가 일억 오천만 원을 감안했을 때 물론 일 번과 이 번과의 면적, 토지의 면적, 건물의 면적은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일억 오천만 원을 감안할 때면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이 지역의 장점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인구 감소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인구 감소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기존 일 주택자가 인구 감소지역 내에 한 주택을 추가로 취득을 해도 일 세대 일 주택 세제 특례를 부여합니다. 이 세제 특례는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를 중과하지 않고 일 주택자로 세제 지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주택자가 경매로 진행되는 이 전원주택을 취득할 경우에는 주택수에 산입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기존 일 주택자로 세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가장 큰 호재는 이천삼십일 년 계양 강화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됩니다. 인천시에서 작년 십이월 어, 주민 대상으로 고속도로 개통에 대한 설명회를 가졌으며 향후 착공 예정에 있다고 합니다. 계양 강화간 고속도로는 강화, 월곶, 서암, 통진, 양촌, 감정, 풍무, 고촌, 그리고 계양 분기점을 거쳐 팔십팔 도로와 연결되는 고속도로가 개통될 예정이고, 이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서울에서 강화 가는 시간이 약 삼십 분 단축이 된다고 합니다. 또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토지 수요가 증가됨에 따라, 어, 주변 부동산의 가격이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에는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의 주변 지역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도에 표기된 부분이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우리가 강화대교를 타고 넘어서 쭉 올라가다가 사십팔 번 도로 올라가다 우측에 있는 게 전원주택 위치고요. 항공사진으로 보면 좋겠지만 이 지역이 군사지역이기 때문에 항공사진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어, 평면 지도를 보고 전원주택 위치를 한번 로드뷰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road view도 전원주택 안까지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어, 외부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좀 확대를 해보면 이 안, 두 번째 집, 이 집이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어, 안쪽까지는 안 들어가기 때문에 볼 수는 없고요. 자, 그러면 자, 밑으로 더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왼쪽은 농경지예요. 이렇게 농경지고 우측은 이렇게 전원주택 마을이에요. 그래서 경매로 매각되는 이 전원주택 위치는 전원주택 마을로 이루어진, 어, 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다, 다시 위쪽으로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지도를 좀 줄여서 도심 접근성은 얼마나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도심 접근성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 위치에서 도로를 통해서, 음, 강화군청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강화군청까지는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어, 약 삼 점 사 킬로미터 나오고요. 이 군 소재지까지는 음, 차량으로 이동 시 오 분 안에 다다를 수 있는 거리고요. 현재 그 다음에 요 이 점 이 킬로미터 반경에 계양 강화간 고속도로 아이씨가 생깁니다. 그래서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 약 이 점 이 킬로미터 반경에 아이씨가 생기면, 어, 고속도로 진출입하는데 시간이 크게 단축이 되기 때문에 도심 접근성이 더욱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 고속도로를 타고, 어, 한강 신도시까지 이동을 하게 되면 향후 지티엑스 오 호선 이동이 가능하고요. 또 대도심권의 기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강화군도 기반시설이 다 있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경매로 매각되는 이 전원주택의 입지는, 어, 매우 양호한 위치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전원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가격입니다. 일억 오천만 원에 이런 단독주택 찾기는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군청과 삼 점 오 킬로미터 위치하여 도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양 강화고속도로 개통 시 수도권 및 서울 접근성이 좋아집니다. 고속도로 개통 시 서울로 이동시간이 약 삼십 분 단축되며 한강 신도시까지만 이동해도 향후 지티엑스 오 호선 이용이 가능합니다. 경매로 매각되는 전원주택은 많은 장점과 호재를 가지고 있는 주택입니다. 가격이 싸고 가성비 높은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 설명드린 전원주택 추천해드립니다. 애플경매학원은 많은 투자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투자의 방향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교육과 부동산 투자 계획이 있으시면 애플 경매학원에서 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최원장의 부동산 경매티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